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이스포츠에서 나온 스핀 바이크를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자를 보면은 이렇게 택배로 왔고요. 옆에는 조이스포츠 케이에이치 칠사공공 모델명이 써 있고, 여기 보면 무게가 있는데요. 이게 사십사 점 오 킬로그램, 되게 무겁더라고요, 이 상자가. 그래서 아마 여성분들이 들기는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게 시리얼 넘버인가? 이게 백이십 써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일칠 일이 일사 이렇게 써 있네요. 박스를 절대 눕히지 마세요 이렇게 써 있네요. 네, 이렇게 서서 옮겨야 되나 봐요. 그리고 보면은 이게 본 제품의 박스는 에이에스씨 필요하니 보관해 주십시오 이렇게 쓰여 있어요. 그래서 이거 박스 너무 커가지고 어떻게 보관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열어보면은 이렇게 지금 자전거 들어있어요. 네, 한번 다 꺼내보겠습니다. 네, 상자에서 우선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조립 설명서가 딱 들어있어요. 안전수칙. 이대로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네, 우선 부품을 하나하나 분리를 해보겠습니다.
옐로우 스핀바이크 본체고요. 어, 밑에 보니까 타이탄이라고 써있네요. 그리고 이제 부품들 조립할 것들 정리해봤는데 어, 어떻게 보면은 부품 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네, 간단하게 조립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 설명서 일 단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렇게 놓고, 그러니까 똑같이 놓고 작업을 하시면 편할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놓고 한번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어, 밑에 다리 지지대죠? 요거부터 장착을 하면 되네요. 기본 공구 두 개가 들어있어요. 네, 이거 활용하시면 되고요. 뒷 지지대부터 조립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뒷 지지대 요-, 이쪽이고요. 우선 여기에 나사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풀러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뒷 지지대부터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음, 요거 이용해서요. 여기 딱 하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주시면 풀립니다. 네, 이렇게 풀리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스프링 와셔하고 와셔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따가 이렇게 딱 해서 넣으셔야 됩니다. 스프링 와셔하고 와셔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들어주시고요. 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네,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사는 여기 있는 거 빼서 쓰셔야 돼요. 네. 네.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놓고, 그리고 여기도 들어서 이렇게 놓고, 밑에 사각이 맞으면 이렇게 딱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아까 요거 와샤 넣고, 그 다음에 스프링 와샤 넣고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와샤 넣고 스프링 와샤 이렇게 놓고, 네, 조여줍니다. 조이는 거는 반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왼쪽으로.
반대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왼쪽으로 조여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뒷지지대 고정을 했습니다. 이번에는 앞 지지대고요. 어, 뒷지지대 조립할 때랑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풀 때는 이렇게 오른쪽으로, 여기도 네, 이렇게 빠지고요. 마찬가지로 스프링 와셔하고 와셔 이렇게 순서를 잘 놓으면 이따 역순으로 조립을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빼놓고 네, 앞 지지대에 붙여 보겠습니다. 앞쪽은 좀 무거워요. 그래서 손 조심하고 요거 딱 들어서 요거 빼주시고 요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나사, 네, 요거 활용해야 됩니다. 이렇게 넣고 딱 맞춰지면 와샤 먼저 넣고요. 그 다음에 스프링 와샤 이렇게 우선 살짝 잠궈 줍니다. 그리고 반대쪽, 반대쪽도 들어서 나사 넣어주고 딱 소리 나면 딱 맞은 거예요. 와샤 넣고 스프링 와샤 넣고 그리고 이렇게 돌려줍니다. 조이는 거는 이제 반대로 해야 되겠죠? 이렇게 왼쪽으로, 여기도 이렇게 왼쪽으로. 네, 이렇게 뒷 지지대하고 앞 지지대 장착이 완료됐습니다. 네, 이렇게 지지대가 장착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페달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사항은 오른쪽 페달은 시계 방향으로 돌려야 되고 왼쪽 페달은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야 된다고 합니다. 페달을 보면은 여기 이렇게 R이라고 표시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페달이 두 개잖아요. 오른쪽 왼쪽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R이라고 써 있어요. 이제 이거를 여기다 달아주셔야 됩니다. 반대로 되시면 안 돼요. 그래서 R은 R. 그리고 이게 저희 요게 앞쪽 방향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신발을 넣으려면 이렇게 장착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 헷갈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이것도 공구가 필요한데, 아, 요게 맞겠네요. 네. 요거 공구 활용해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처음에는 이렇게 손으로 좀 조여주시고요. 공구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른쪽 페달은 이렇게 시계 방향으로 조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네, 이렇게 틈이 없게 꽉 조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되겠죠? 네, 이번은 왼쪽으로 왔고요. 왼쪽 이렇게 됩니다. 저쪽이 앞쪽이에요. 네, 여기 판 보이죠? 네, 이렇게 되고, 혹시 모르니까 이거 또 확인해야 됩니다. 엘엘 맞죠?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딱 끼고 이렇게. 이번에는 시계 반대 방향이에요. 왼쪽은. 처음에 좀 조여주시고 요거로 이렇게 딱 조여주시면 됩니다. 끝까지 다 조여주시면 됩니다. 아, 네, 이렇게 다 조여졌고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페달이 이렇게 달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안장 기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요거 부품으로 만들 수 있고요. 요렇게 된 거에 요걸 이렇게 고정을 해야 돼요. 네, 그래서 여기 부분에 보면 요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 빼주시고요. 요거 우선은 풀을게요. 이렇게 풀면은 이렇게 와샤가 있고, 요거 요렇게 하면 나오거든요. 나중에 넣을 때 요거 요렇게 넣어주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안장 기둥에 요렇게 넣고, 네, 그래서 요렇게 보면 요렇게 이게 움직일 거예요. 요렇게. 네, 그래서 아까 이 나사 있죠? 이거 요렇게 손가락으로 잡고 요렇게 넣어주시면 요렇게 나와요, 한 번에. 그리고 요거 와샤 요렇게 넣고 다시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거 아까 뺐던 거 닫아 주시고요. 안장은 이렇게 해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한번 나사를 조여 보겠습니다. 양쪽 다 조여 주시면 돼요. 네, 안장을 이렇게 넣어 줍니다. 이렇게 쭉 밀어 넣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높이 조절하고 그리고 이렇게 앞뒤 조절이 가능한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거 나사가 있는데요. 이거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이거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는 핸들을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부품이래요. 핸들에 요거를 요렇게 우선은 고정을 할 거예요. 여기 있는 나사를 풀어줍니다. 어, 렌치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돌려서 빼주시고, 빼보면은 와샤하고 스프링 와샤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 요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넣을 거니까 이 상태로 놓으시면 됩니다. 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놓고, 네. 네, 뺀 상태 그대로고요. 보면 와샤하고 스프링 와샤. 그래서 이 상태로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네, 꽉 조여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조여졌습니다. 그리고 여기 커버, 이거는 여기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네 개 나사를 풀어주고요. 이 공구 하나면 다 되는 것 같아요. 나사 길이는 같아요, 네 개가. 네. 그래서 요렇게 빠지면 요거를 이게 위쪽 덮는 거고요. 밑에 쪽은 요렇게 해서 요렇게 딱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사는 아까 풀었던 방향에서 다시 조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게 옆에 기둥이 있어서 조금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잘 조여지네요. 네. 이렇게 조여서 완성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자전거에 장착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앞쪽으로 해서 여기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아까 나사, 네, 이거 여기다 조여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조여서 쓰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네, 요렇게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모니터를 꺼내 보겠습니다. 네, 요렇게 생겼고요. 조이스포츠 딱 써있네요. 그리고 스캔, 속도, 거리, 시간, 총거리, 칼로리 이렇게 나오고, 어, 네, 이렇게 에이에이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가는데 기본으로 들어있어요. 이걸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에이에이 건전지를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숫자가 나와요. 앞에 핸들에 보면 홈이 있고요. 여기에 요 밑에 부분을 이렇게 딱 걸쳐서 딱 밀어주시면, 네, 이렇게 장착이 됐고요. 여기 밑에 쪽에 보시면 요게 있어요. 이거를 여기 밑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센서 인풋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네, 요렇게 위로 연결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옐로우 스핀바이크 조립이 마무리 됐고요. 이제 뭐 살펴보면은 여기 이제 계기판 이런 게 있죠. 그리고 여기 보면 조절하는 게 있어요. 일 단부터 팔 단까지 있고요. 그리고 이거 뭐 높낮이 조절도 되고, 네, 요거는 뭐 앞, 앞뒤, 앞뒤, 그리고 요것도 높낮이 조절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굴리면 되겠죠? 근데 제가 이걸 선택한 이유는 이게 여기 보면은 이게 마그네틱 시스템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석 이런 걸 이용해서 이 저항을 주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분진도 안 나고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돌려보고 있는데요. 이거 소음이 없어요. 진짜 조용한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안 꼈네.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